지워볼까? 어, 이거는 디지털로 만든 어, 나눗셈식 칠 분의 여기 있잖아. 칠 분 잘 안 보이잖아 이거. 이거 동그라미로 되어 있는 디지털이라고 그래. 칠 분, 칠 분의 팔 나누, 이거 나누기 표에 나누기 팔이 있는데 이 중 디지털 세 개를 켜. 켜는 건 뭐냐면 요거, 요거 색깔을 노랗게 바꾸라는 얘기야. 세 개를 켜서 어, 가장 큰 수가 되는 나눗셈식을 만들려고 합니다. 켜는 디지털에 동그라미 표하여 가장 큰 수가 되는 식을 만들고, 큰 수가 되는, 큰 수를 만들라는 얘기야 이거. 어, 보기와 같이 나타냅니다. 아래 과정으로 답을 구하세요. 그럼 어떻게 하지? 그래서 여기서, 여기서 보면 디지털 표시를 보면 어떻게 돼? 어, 여기가 좀 영, 여기 일, 이, 삼 이렇게 쭉 돼 있잖아. 근데 대부분 팔에서, 어? 이거 팔이잖아, 팔. 팔에서 하나를 떼면 구, 구가 되든지 육이 되든지 또 뭐가 되지? 영이 되든지. 이게 팔에서 하나를 떼면은, 한 개를 떼면은 구, 어, 육, 영이 돼요. 두 개를 떼면은 뭐가 되지? 두 개를 떼면은 할 수 있는 게 뭐 있나요? 어, 오. 또 뭐 있어? 삼, 이. 그 다음에는 일은 너무 많이 떼야 되고, 어, 사는 세 개, 네 개. 사는 하나, 둘, 셋, 넷. 칠, 칠은 하나, 둘, 셋, 넷. 네 개인 것은 칠하고 사야. 그리고 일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네. 어, 그래서 일은 별 의미가 없지. 그러면 이, 이것을 이제 가장 세 개를 켜가지고 큰 수가 만들어야 되는 거야? 그럼 어떻게 되나? 우선 이제 이렇게 해놨어. 칠분의 팔 나누기 팔이 A, B분의 A, 어, 나누기 C라고 할 때 가장 큰 수가 되려면은 나눗셈식에서 어떻게 뭐가 커야 돼? 가장 큰 수가 되려면 A가 커야 할 거 아니야. 이거 분자가 커야지 크잖아. 여기 있는 C는 이 식은 이렇게 될 수 있지.
최대한 작아요.
어, B분의 A 곱하기 C분의 이렇게 되니까 이게 커야 되고 여기, 여기 작아야 되잖아.
네.
그럼 여기서 가장 큰 수가 되는 나눗셈식을 되게 하려면 크게 해야 될 알파벳은 A가 돼야 되겠지. 이렇게.
그지? 어. 그럼 이걸, 이걸 가장 큰 수가 되게 하려면 작게 만들어야 될 것이 뭐야? B, C 중에 하나인데, 어? B, C 중에 하나인데 칠을, 칠을 만약에 다른 수를 작게 만들려면 뭐 일로 만들려면 네 개나 이렇게 지워야 되잖아요. 그지? 그럼, 그러기 때문에 이걸 바꿔야지. 그러니까 뭐다? C를 크게 만들려면 C를 작게 만들어야 돼요. 그러면 어, A를 가장 크게 하려면 어떻게 되나? 우선 세 개만 해야 되니까 A를 가장 크게 하려면 팔을 가장 크게 하는 방법 뭐야? 구가 되겠지. 구. 구. 그러면은 구가 이건가? 어, 요거를 이렇게 만들어야 돼. 구. 그리고 여기를 가장 작게, 두 개를 떼서 가장 작게 만드는 방법이 아까 뭐 있었지? 삼, 이, 삼, 오가 있었으니까 이를 만들면 되겠네. 이렇게 하면 이렇게 계산해보면 <clears throat> 원쌤식은 칠분의 구 나누기 이가 돼서 계산하면은 칠분의 구 곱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십사분의 구가 됩니다. 이렇게.